푸른 열매처럼. 좋아 좋아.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어떻게 가득히 넘쳐날 거야. One, two, three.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다리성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하나, 둘, 셋, 넷, one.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너무 좋아요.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무 좋다. 무반주도 괜찮은데요? 조금 앞으로도 자주 한번 불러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장 넘겨주세요, 여러분. 다음 장 꽃들도 같이 불러볼 거예요. 여기는 일 절 한번, 일 절, 이 절, 후렴. 자, 여기는 자, 여러분 볼게요. 일 절과 이 절이 나눠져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 일 절로 끝까지 한번 부릅니다. 그리고 이 절로 끝까지 한번 부르고 마지막 후렴. 꽃들도 여기서부터 한 번만 부르고 끝낼게요. 아시겠나요? 일 절 끝까지, 이 절 끝까지 후렴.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자, 맞춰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곳에 이렇게 들어갈게요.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잘 아시겠죠? 네. 정직한 정박자 사박에 들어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좋아요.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 여러분 하늘도 봐요.
노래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 다음 이 절 그날에 시작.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네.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